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인디피 회의 날인데요. 어, 오늘은 어, 그동안 작업하던 것들 다 끝내고 어, 오늘은 그냥 분위기 전환 겸 한강을 가기로 했습니다. 한강을 갈 건데 날씨가 아직 조금 덥긴 한데 해지면 조금, 어, 좀, 조금 시원하기도 하고 해서 네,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뭐 가서 이것저것 엽떡이랑 뭐 이런 것들 시켜 먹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일단 가보시죠. 아, 진짜 이제 신사역 도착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보자. 안녕? 뭐야? <laughs> 되게 자연스럽게 합류하네? <laughs> 어, 깜짝이야.
아, 나는 오빠가 나 보고 모르는 척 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 아, 깜짝이야. 어, 나 진짜 몰랐어. <laughs> 어, 되게 자연스럽게 잘 저거 했네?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
언제부터?
그래서 뭐 먹는 거야, 오늘?
뭐야? 뭐 먹고 싶어?
뭐 먹을까?
뚫어놓고 나오래.
오늘 드레스 코드 블랙인데.
아, 오빠 뭐 잠옷 입고 왔어?
<laughs>
평생 블랙만 입고 오다가 오늘 안 입었는데 아,
오늘 드레스 코드 블랙이었는데.
아,
아, 아, 블랙이었는데.
아 원래 항상 오던 대로 올라다가
<laughs> 또 한강 간다고 또 다른 거 입어봤는데.
네. <laughs>
돗자리 사러. 돗자리만 사면 되나? 돗자리 말고는 다른 거 안 사도 되나? <laughs> 그래서 쇼핑, 쇼핑을 좀 해볼까? 돗자리 사러 다이소에 왔습니다. 어, 물도 사야 될 거 아니야. 물, 물 필요 없어? 어?
너 좀 그럴 거야?
아니, 물, 물. 미니는 지금 술 못 먹잖아.
음, 아, 맞네.
별로 지금
왜?
너 왜?
열나고 있어.
음.
어제, 어제 진짜 죽고 살아나가지고
아, 왜 이렇게 다들 여름 감기가 걸려버리냐?
우리 그러면 앞에서 막 이렇게 먹으면서 좀 놀리자, 어때?
<laughs> 좋지, 좋지.
더더욱.
어디 있을까? 미용, 취미. 헤이!
어, 이제 선글라스.
어때?
야, 봐서 나왔구나.
눈 좀 어때?
근데 아직 부어있지.
아, 그렇네.
좋아. 좋아.
이거 사자.
어, 좋은데? 좀 커 보이는데? 몇 미터야?
백팔십, 백팔십.
야, 내가 딱 누우면 딱 맞겠다.
아니, 그러면 돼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막 이런
<laughs> 너 왜 그렇게 웃냐?
백이십, 구십은 조금
<laughs> 너...
일 미터밖에 안 되는 건데.
야, 누리가 내 개그를 은근 좋아해.
뭐라 했나?
<laughs> 누리가 내 개그를 은근히 좋아해.
뭐야, 이거 있네. 짜증나.
<laughs>
못 봤죠? 못 봤죠?
그냥 이거, 이거 했어. 약간 뭐였냐면, 예, 키우고서, 아, 이제 애들 만나러 가니까, 막, 이제, 아, 저 이제 애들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옆에 누가 갑자기 붙는 거야.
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같이 걸어.
<laughs> 그래서 봤더니, 어, 뭐야. <laughs> 약간 그, 그 짤 알지? 어, 이 앵무새 뭐예요? 어, 이거 뭐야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 약간 그 짤처럼.
맞아.
야, 분명히.
한 십오 분 걸은 거다.
그러니까, 아까 분명히 십 분, 십오 분이라 했는데. 오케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내가 저번에 갔을 때 이 길이 아니었어.
거의 다 왔어. 말도 안 돼.
여기 음식점.
와, 근데 너무 덥다.
너무 좋아.
야, 나초 너무 맛있겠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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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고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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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르자. 우리 음료수를 고르자.
<laughs> 너 얼만큼 마실 거야?
아, 그니까 내가 그거 물어볼래.
저 지금
오빠 어디가?
바구니 들러.
아, 아, 카스야 아니면 다른 맥주야?
<laughs> 네, 자, 지금부터는 이렇게 후시 녹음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어, 맥스봉 개고.
왜냐면 매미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저기 있는 사운드를 쓸 수가 없어요. 아우, 하늘 예쁘다. 네, 오케이, 뛰어, 뛰어. 그렇지, 뛰어, 뛰어. 가서 예쁜 하늘 빨리 찍어. 옳지. 네, 어, 뒤에 보이시죠? 저 노을, 핑크빛과 약간의 오렌지 섞인 저런 노을이 너무 예뻤습니다. 아마 저때 저도 무슨 말을 계속 하고 있었을 거예요. 근데 매미 소리 때문에 수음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<laughs> 오, 뭐가 예뻤나 보네요. 어, 뭐가 예뻤을까? 아, 이게, 야, 이건 무조건 사진 각이죠. 예. 어이구, 뭔 놈의 맥주를 이렇게 많이 샀냐, 지수야. 어휴, 뭐 맥주 먹다가 죽은 귀신이 붙었나. 예, 친구들이랑 이렇게 놀고 먹으면서 이야기하고, 지금부터는 이제 또 한강의 국룰이죠. 사진 타임. 한 명씩 돌아가면서 노을 앞에서 사진 찍기. 네, 사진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계속 찍고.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. 약간 헝그리 정신이야? 그러니까 배고파.
이거 뽀글뽀글하면 개꿀이잖아?
어? 그러면 튀면 난리 나잖아요.
아, <laughs> 하지 마.
<laughs> 하지 하지 하지
어,
아, 감,
마.
태영 오빠가.
감상용이었구나. 어, 스벅 쪽 맞아. 스벅 쪽.
아니야, 후회하지 마.
후회 안 해.
후회하지 마.
안 해.
우리 잘 왔어.
안 해.
덕분에 예쁜 사진도 찍었잖아.
어, 더워. 거기 조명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이 차로 이동했습니다. 여기고요. 음, 편의점입니다. 여기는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먹을 겁니다. 네. 예?
어? 노잼.
나 뭐 웃기려고 한 거 아닌데? 아, 이제 애들이랑 다 먹고 정문 뒷정리 중입니다. 어, 배부르다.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얼굴이 부었네. 염, 염분 스파이크. <laughs> 네, 오늘 친구들이랑 잘 놀다가 이제 집에 가는 중이고, 아, 오늘도 역시 영상이 빈약하긴 한데 그래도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고 싶은 저의 욕심 때문에 이렇게 또 올리게 되었네요. 어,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, 음, 대, 어, 또 다른 영상으로 음, 그냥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취향이 아닐 수 있지만, 음, 여러분들의 취향을 맞출 수 있고 저의 취향도 맞출 수 있는 영상이 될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좋은 밤.